Hey, how you doing? I'm Mister Antibody over here. Okay, let's get started with the first things here. Oh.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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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생활 주변에는 균이 엄청나게 많이 있지. 구강 안에도만 해도 한 뭐 몇십억 개의 세균이 있거든. 노출돼 있는 모든 눈, 코, 입 이런 데는 다 균이, 피부 이런 데는 다 균이 있는데, 거기에 우리가 탈이 나지 않고 있는 이유는 그 균에 우리가 적응을 하고 있는 거야. 균도 우리 몸에 붙어 살기 위해서는 우리 몸에 적응해야 되고, 전혀 우리가 병이 걸리는 거는 적응돼 있는 균이 탈을 일으키는 경우보다는 전혀 새로운 균이 나타났을 때 우리 몸이 적응을 못해서 그 균에 대한 염증이 생기고 이제 균이 감염을 받게 된다. 너무 몸이 쇠약해지면은 우리 몸에 있는 그 면역이 약해져 버리는 거지. 그래서 이제 그 균에 걸리는데, 적응한다는 얘기는, 균에 적응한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균이 우리 몸에 들어와도 균을 이겨낼 수 있는 면역 물질이 생겨. 그래갖고 균, 균이 있어도 아무 탈이 없는 거예요. 나무늘보 같은 거는 애기가 자기 엄마 똥을 첫 먹는 게 자기 엄마 똥을 먹어. 그거는 엄마한테 적응된 그 이로운 균을 받아 먹는 거죠. 그래서 애기한테 장에다가 그 균을 이식시켜 주는 거라고. 그건 사람으로서는 이해 못할 얘기지. 그리고 옛날에 우리 할머니들이 그 손자들한테 쌀이고 음식 이렇게 씹어가지고 먹였거든. 먹인 것을 지금 사람들은 그걸 아주 큰일 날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 할머니한테 적응돼 있는 그 균을 얼마 주는 거라고. 그러면은 할머니 그 이빨이 좋아서 잘 씹을 수 있는 그 균이면은 벌써 충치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균이라고. 거기에 적응돼 있는 거야. 그런 균을 애기한테 얼마 주는 거니까 그게 도움이 되지.
장내도, 장내 세균내도 좋아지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균이나 바이러스나 하여튼 이런 것에 곰팡이나 이런 것에 우리가 적응해 있다는 얘기는 거기에 몸에 그런 것들이 들어와도 몸이 이겨낼 수 있는 내생이 생기, 내성이 생겨 있다는 얘기거든. 예를 들어서 폐렴이 걸린다는 얘기는 폐렴균 종류가 한 삼십여 종이 되는데 그 중에서 대부분은 우리가 적응이 돼 있어. 그런데 몇 가지 특수한 종류는 흔히 유행하지 않는, 흔히 주변에서 있지 않는 그런 균들이 있지. 그러면 그게 들어오면은 폐렴균이 되는 거지. 폐렴구균이 들어오면은. 그러거나 아니면은 몸이 극도로 쇠약해지면은 적응해 있던 균도 그 면역력이 없어지니까 발병하게 되고, 그런 균들을 적응시키고 하는 게 어떤 새로운 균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적응될 건가? 한번 걸려서 이겨낼 수도 있지만은 예방주사를 맞으면은 그 균을 이겨낼 수 있는 면역 항체가 생긴다고. 그러니까 그런 새로운 균이 들어와도 이겨낼 수 있는 거지. 그것이 예방주사라는 거예요.